안녕하십니까. 할렐루야 찬양대 지휘자 강한구 안수집사입니다. 찬양의 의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찬양의 성경적 의미는 하나님을 높이고 그 행적을 기리는 말이나 노래 혹은 그 모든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다 주님을 찬양하라 하심은 찬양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성도들이 마땅히 의무적으로 드려야 할 입술을 통해 드리는 산 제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찬양은 또한 우리 마음 깊숙이 간직한 간절한 기도를 선율에 담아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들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예배 중에 찬양대를 통하여 드려지는 찬양은 성도들을 대신하고 대표해서 주 하나님께 올려지는 찬양으로 가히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으며 대원들의 마음가짐이 스스로 성결하여지고 시간을 들이고 몸을 들여서 연습에 임하고 최선을 다하여서 찬양하여야 할 것입니다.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할렐루야, 주를 높여 찬양합니다. 아멘.
찬양이란 향유 옥합과 같습니다. 예수님 앞에서 자신이 가지고 있던 가장 귀한 옥합을 깨트린 여인처럼 찬양은 사랑과 헌신이 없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이 없는 헌신은 진실된 헌신이 아니고 헌신이 없는 사랑은 세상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과 헌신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최고!
우리 교회 진짜 좋은교회.
우리 교회 파이팅!
우리 교회 진짜 좋아요. 최고예요. 우리 교회 진짜 좋은교회.
금산제일교회
찐이에요! 찐찐찐찐찐!
교회 안에서 교제 가능한가요? 찬성 또는 반대, 이렇게 질문했네요. 기본적으로는 예수 믿는 사람들끼리 교회 안에서 교제하는 일이 바람직하고 긍정적인 요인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데이트가 시작이 되었으면 교제가 지속적으로 유지되어져야 되고 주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면 문제다 생각을 해요. 또 이게 너무 잘못 데이트를 해서 교제 방향이 비뚤어져서 비난의 대상이 된다든지 어떤 이슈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찬성은 하되 방법에 있어서는 좀 유의하고 주의할 필요성이 있다 생각을 해요. 이 정도면 될까요?
우리 교회 최고요.
찐이에요, 빰이야?
우리 교회 찐이에요.
오케이.
짜자.
오케이, 알았어.
제가 오케이 하면 시작해 주세요.
금산제일교회
찐이에요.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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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